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에서 아이티화를 내세우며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주민등록증과 같은 마이넘버 카드입니다. 확실히 일본의 마이넘버 카드는 한국의 주민등록 시스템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넘버 카드의 문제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마이넘버 카드로 인해서 천 건 이상의 의료기관 폐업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넘버 카드 사용한 적이 있습니까? 야후재팬에서 실시 중인 설문조사입니다. 마이넘버 카드가 없다라는 답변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사용한 적 없다라는 답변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일본에서 마이넘버 카드의 취득률은 팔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만들 사람은 다 만들었다고 봐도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용률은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국가공무원의 이용률이 전체 평균보다 낮아서 크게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마이넘버 카드는 공무원들도 외면하고 있습니다. 마이넘버 보험증 정보 너무 오래돼 퇴직하면 못 쓴다, 취업해도 못 쓴다 라는 충격. 고노 장관은 괜찮다고 생각한다, 내려다보는 시선. 마이넘버 카드는 정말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다는 것이 밝혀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넘버 카드는 사회보장, 세금, 재해대책의 행정수속을 간략화하기 위해 많은 기능을 담고 있지만 천이백오십팔 개 기능 중 지자체가 사용한 것은 연금 신청 등 불과 서른세 개 기능, 세금 감면 등 사백팔십오 개 기능은 전혀 사용되지 않았다. 특히 큰 문제로 꼽히는 것이 퇴직과 취업에 따른 국민건강보험에 관한 절차입니다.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하거나 탈퇴하면 이것에 관한 정보를 마이넘버 카드로 조회가 가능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모든 지역에서 마이넘버 정보 조회율은 오십 퍼센트 미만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유는 데이터가 오래돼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없다. 한번 조회했는데 미흡해 이후 조회하지 않기로 했다. 서류 작성 쪽이 더 효율적 등입니다. 결과적으로 퇴직 등으로 백이십육만 이천육백육 건의 사무작업이, 취업 등으로 백육만 육천삼백칠십구 건의 사무작업이 발생했습니다. 모두 이백삼십만 건 이상이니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데이터 갱신이 늦어서 마이넘버로는 새로운 정보 취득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디지털화의 의미가 전혀 없는 디지털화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비난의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고노 장관은 괜찮다고 생각한다 라고 내려다보는 시선으로 질문을 중단한 것에 엑스에는 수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올라오고 있다. 현재 마이넘버 보험증 버그로 퇴직자가 무보험이 되는 중대한 문제가 발견됐는데 괜찮지 않잖아. 책임감 제로네요. 최근 의료 현장에서 마이넘버 카드를 사용하도록 하는 압력이 엄청나다. 기사에 달린 댓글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넘버 카드 보험증의 가장 큰 단점은 갱신이 늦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그만두었다든가 바뀐, 국가보험이 되었다든가 회사보험이 되었다든가 보험증 정보가 삼 주 전에서 일 개월 전 정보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최신이 아니면 지금 수중에 있는 보험증을 제시 부탁하는 것이 의료비 청구서 반환의 수도 줄어듭니다. 자민당은 아마 구월에 총재 선거를 하고 총리를 교체한다. 그리고 지지율이 올라가면 바로 해산, 총선을 치를 것으로 생각한다. 십이월 이일은 아마 선거 후 기대감에 속아 자민당 정권이 유지된다. 그리고 보험증 위기로 다음 내각이 쓰러지는 것은 내년 사월경. 그래서 다시 한번 총재 선거, 내년 칠월 참의원 선거는 다음 총리의 기대감으로 극복할 전략이라고 생각한다. 일본 정부는 마이넘버 카드에 운전면허증부터 시작해서 의료보험증까지 모든 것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료보험의 디지털화는 많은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천 건 이상의 의료기관이 폐업을 결정하고 있다. 마이넘버 보험증 도입에 한탄하는 의사들의 현상이란. 마이넘버 카드 때문에 의료기관이 대량 폐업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가을 건강보험증을 폐지하고 마이넘버 카드와 일체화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병원에 필요한 것이 얼굴 인증이 가능한 마이넘버 카드 리더기입니다. 보시는 것이 마이넘버 카드 리더기입니다. 업체에 따라서 디자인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국민이 병원에 가려면 마이넘버 카드가 필수가 되는 것이고 병원은 이 카드 리더기가 필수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후생노동성은 만약 카드 리더기를 도입하지 않으면 보험 진료를 하기 위해서 정해진 기본 룰을 위반하기 때문에 보험 취소도 있을 수 있다라고 말해 강제로 리더기를 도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분개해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의사도 있었습니다. 개중에는 더 이상 계속할 수 없으면 폐업 신고를 하겠다는 의사도 적지 않습니다. 전국 보험의 단체 연합회의 가맹단체 조사에서는 십 퍼센트의 보험 의료기관이 폐원, 폐업이라고 답했습니다. 실제로 올해 삼월 말 시점에서 각 후생국에 폐지 신고를 낸 보험 의료기관 수는 의과, 치과에서 천백삼 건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리더기를 구입하는 데는 비용도 들어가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드 리더기 도입에 국가 보조도 있었습니다. 단 그것만으로는 부족해 자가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많은데다가 국가는 매달 들어가는 비용까지는 내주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부담해야 합니다. 도입에 드는 비용은 의원에 따라서 다르지만 사십만 엔에서 백만 엔, 그중 십만 엔 정도를 의원이 부담하고 게다가 매달 만에서 이만 엔이 들어갑니다. 또한 고령의 의사 중에는 이러한 기기 조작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만 국가도 벽지의 진료소까지는 사용법 지도에 와주지 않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민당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에 보안을 강화한 새로운 마이넘버 카드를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마이넘버 카드 리더기는 사용할 수 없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다시 리더기를 구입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본 자민당 정부가 하는 일에는 항상 뭔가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이렇게 디지털화가 엉망이니까 한국의 라인을 노리는 것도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잘 정리된 훌륭한 기사입니다. 마이넘버 사업을 수주해온 네 개사가 자민당의 정치자금 단체에 합계 오억 팔천만 엔을 헌금해왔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일본의 대형 IT 기업이라고 하면 대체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에 관한 시스템 개발도 대기업이 원청으로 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전제로 좋은 시스템이 생길 리가 없습니다. 일본에서 디지털화가 진행되지 않는 것은 관료의 IT 지식 수준이 낮기 때문이다. 마이넘버만이 아니라 주민등록 사이트, 전자신청, 공적 자금회계 등 모든 관청의 사무관리 시스템은 민간업자에게 통째로 떠넘기고 더욱이 하청화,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인재가 없다. 개발에도 브라우저 버전이 맞지 않거나 데이터 입력을 기정 포맷에 맞추기 때문에 사용하기 어렵고 발생한 오류를 수정, 개량할 수 없다. 이 상태에서 피씨조차 사용할 수 없는 정치인이 명령을 내려도 진행될 리가 없다. 디지털청에 중도 채용된 기술자들도 이미 포기했을 거다. 건강보험이 의무화돼 있기 때문에 보험증과 일체화하는데 무리가 있다고 느낀다. 실제로 종이 보험증으로도 약 처방 이력 등은 조회는 가능한데 전용 기기를 도입시킨 다음에 마이넘버 카드를 쇄신하는 등 비용 부담을 가중시켜 사욕을 채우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뒷돈보다 질이 나쁘다고 생각한다. 연내에 실시된다는 총선거, 거기서 만약 자민당 이외의 정당이 정권에 취한다면 그 정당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할 생각일까? 이대로 계속 갈 것인가, 폐지할 것인가? 이는 국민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중요한 쟁점이 될 것으로 본다.